안녕하세요. 인생 유통기한 연장 채널의 이동관입니다. 치아가 삐뚤빼뚤하거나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턱이 나오신 분들은 집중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교정과 전문의 강남 세라믹 치과의 김현순 대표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세라믹 치과의 김현순입니다.
조금 젊은 분들이 이 질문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그 치아 교정 중에 키스를 할 수 있나요?
키스 할 수 있죠. 근데 꼭 해야 되나요, 키스? <laughs>
젊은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뭐 저랑은 관계없는 얘기라서 하지만 뭐 키스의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입술 뽀뽀는 괜찮겠지만 딥 키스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네. 네네.
딥 키스는 이제 혀가 설왕설래 하면서 날카로운 교정 장치랑 특히 철사가 이렇게 있는데 끝부분이 뾰족하거든요.
음, 음.
잘못하면 혀가 여러분의 그 낚싯바늘처럼 입술이나 혀를 찌를 수 있습니다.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고, 제가 이제 치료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이제 양치를 하고 오시는 경우도 많지만 양치를 안 하고 오시는 경우에 이제 교정장치 주변에 음식물들이 많이 껴 있어요. 음식물들이 이제 껴 있는 상태로 우리 청소를 해드리는데, 환자분들이 뽀뽀를 할 때, 키스를 할 때, 그 부분에 어떤 음식의 맛을 같이 느끼시지 않을까?
아,
<laughs> 양치를 하시고 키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키스하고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입냄새인데요.
그렇죠.
예.
네.
치과 전문의 원장님으로서 입냄새 관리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제가 이제 직업병처럼 하루 종일 환자분들의 입냄새를 맡다 보면 이제 저녁 때 되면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입냄새를 없애는 거는 양치를 엄청 꼼꼼히 잘 해야 되는데, 그 양치, 뭐 치아도 잘 닦지만 제가 볼 때는 그 혀의 뒤쪽 있잖아요.
음, 네네.
구역질 날 정도로 안쪽에 꼼꼼히 닦아주시고, 칫솔 말고 이 혀 클리너라고 하는 약간 막대기 같이 생긴 거 있어요. 그걸로 혀 안쪽을 끝까지 닦아주시고, 그다음에 양치 말고 가글액 있습니다. 가글액. 뭐 마트에 파는 뭐 가그린이나 뭐 리스테린 이런 종류도 좋지만 그 약국에서 파는 헥사메딘이라고 있어요.
네네.
헥사메딘은 초강력 완전히 세균을 박멸하는 그런 이제 가글액이거든요. 그게 파워풀합니다.
음,
그래서 입안의 세균을 완전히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자주 하면 좋지 않지만 아침에 한번, 저녁에 한번 헥사메딘을 가글하면 입냄새는 이제 거의 없어진다고 보고, 또 구강 내 문제 외에 뭐 우리가 이제 냄새라는 건 염증의 냄새거든요. 염증, 비염이 있거나 뭐 식도염이 있거나 그다음에 뭐 편도선염이 있거나 위염이 있을 때 그 이제 염증이 이제 입냄새로 발현되는데, 그 부분도 있다면 이제 내과나 이런 데서 이비인후과에서 치료를 받으시면 입냄새를 없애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오늘도 좋은 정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기회 되시면 다음번에 또 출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